중요성과 논리적 근거에 대한 이야기를 36번 풀이에서 했으니까요. 반드시 36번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The most commonly known form, 가장 흔하게 알려진 형태입니다. 근데 무엇이에요? Of results-based pricing이네요. 결과에 기반한 가격 정책. 그죠? 결과에 기반한 가격 정책의 핵심이겠네요. 결과 기반의 가격 책정의 가장 잘 알려진 그러한 흔한 형태가 is a practice, 어떤 하나의 관행인데요. 과거분사니까 that is 생략된 정도겠죠. 뭐라 불리는 contingency pricing. 자, 이거를 원래부터 아는 친구가 어떻겠습니까? 이탤릭체로 쓰였다는 거 전문 분야의 용어입니다. 근데 다른 건 몰라도 요건 알잖아요. pricing. 앞에서도 pricing 언급 나왔고요. 가격 책정입니다. price가 가격이라는 명사도 있지만 동사로 따지면은요, 가격을 책정하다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일단 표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가격 책정이네요. 근데 무엇에 기반한? 결과에 기반한 가격 책정. 요거 알았으면 되고요. contingency 몰라도 됩니다. pricing, 요 가격 책정입니다. 근데 used by lawyers. 아, 변호사들에 의해서 사용되는. 물론 이제 어휘에 보면 contingency pricing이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 그래가지고요. 어떤 소송이 승소를 해야, 그죠? 자기가 돈을 받아야 그 다음에 수수료를 지불할 수 있으니까 그러한 결과가 이제 이겼을 때 변호사를 고용해서 변호사가 내 소송을 이겨주면 그때 돈을 지불하는 거, 그것을 말하는 거네요. 자, 이렇게 시작됐는데요. A에서는 근거가 therefore 인과관계입니다. 따라서 only an outcome, 단지 어떤 하나의 결과인데 어떤 결과죠? In the client's favor니까 그 고객에게 유리한. Customer는 보통 물건을 사는 고객, 보통 일반 고객이고요. 클라이언트는 서비스 사용하는 고객입니다. 그래서 의뢰인이라고 하죠. 보통 변호사에서는. 그래서 법률 용어로는. 그래서 어쨌든 의뢰인에게 유리한 결과만이 is compensated. Compensate 뭐 보상하다 요거로 많이 기억들 하시는데, 그죠? 보상이 된다. 자, 보십시오. 보수를 지급한다. 그래서 아, 의뢰인에게 유리한 결과, 즉 승소했을 때만 그지 보상이 지불된다. 근데 여기서 딱 처음에 소개를 해놓고 결론으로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는 게 너무 비약이죠. 일단 비약이란 생각에 A는 아닌 것 같고요. B를 보니까요. By using 수단이네요. 사용함으로써 contingency pricing. 아, 그 승소했을 때 돈을 지불하는 그 contingency pricing을 사용함으로써 client, 의뢰인들은 are ensured, 보장을 받는다. ensure 하면 확실하게 하다, 보장하다니까요. 보장을 받는데 that 이하를 보장받는데요. They, 그들이 Pay no fees. 수수료를 전혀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는. Until 뭐 하기 전까지요? They receive a settlement. 그들이 뭔가 해결돼서 받는 돈, 그거겠죠. settle이 해결하다, 뭐 정착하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명사니까요. 여기 보니까 뭐 지불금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법률 용어로 승소한 자가 그지 청구한 돈을 받는 금액, 그게 이제 payment겠죠. 아, 여기 settlement 합의금이네, 합의금. 그죠? 그래서 승소한 측에게, 그러니까 피고에게, 아, 원고에게 피고가 지불해야 되는 돈, 이렇게 얘기할까요? 법률 용어를 쓰니까 조금 좀 딱딱해지는 느낌인데요. 자, 이래서 아무튼 contingency pricing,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는 것을 사용함으로써 의뢰인들은 보장받습니다. 그들이 전혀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도록 그들이 어떤 합의금을 받을 때까지, 받기 전까지는. 자, 그리고 이제 C에 가니까요. 계속해서 contingency pricing은 is the major way, 주요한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죠? That 관계부사 how의 대용이고요. Personal injury, 그래서 개인적인 이게 상처잖아요. 그래서 상해, 네, injury 상해, 부상당한 거요. 개인 상해나 and certain consumer cases, 특정한 소비자의 어떤 소송들이 are billed. Bill이라는 건 뭐 계산서도 bill이고요. 지폐도 bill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불하다의 동사의 수동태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특정한 어떤 소비자의 소송들이 그렇게 청구가 되는, 그죠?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contingency pricing을 소개를 했고요. 여기서는 contingency pricing이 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아, contingency pricing이라는 것은 주요한 방법인데 개인 상해나 특정한 소비자의 소송들이 청구가 되는, 그죠? 그러한 소송이다. 소송할 때 쓰는 가격 정책이다. 그래서 마저 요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주는 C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선택지가 C로 먼저 가고요. 그러면 in this approach 그랬습니다. 이러한 접근에서는 lawyers, 변호사들이 do not receive, 받지를 않는다. fees, 수수료나 or payment, 어떤 지불금을 받지를 않는데요. Until 뭐 하기 전까지요? The case is settled, 그 소송이 해결될 때까지는. When 그러면 그런데 그 해결될 때, 그런데 그때 they are paid, 그들이 돈을 받는다. 어떤 돈을? A percentage of the money, 그 돈의 일부를. 근데 어떤 돈? The client receives 나오네요. 아, 의뢰인이 받는 돈의 일부 비율을, 그죠, 지급받는데요. 분쟁이 해결이 될 때. 이 when이라는 건 and then 접속사 플러스 부사겠죠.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시간의 관계를 소송이 해결되는데 그런데 그때 돼서, 그죠? 돈을 받는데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살펴볼 건 뭡니까? 인과관계가 딱 들어맞는지 아니면 그것을 사용함으로써 보장받는다는 내용이 이어질지. 자, 그런데 인과관계를 넣어볼게요. 즉, 이러한 승소 보수 약정에 따르면 변호인들이 돈을 지불금이나 수수료를 절대 안 받아요. 이기기 전까지는. 이겼을 때에도 그 의뢰인이 받는 돈의 일부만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지 의뢰인의 유리한 결과만이 뭐가 된다? 돈이 지불된다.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A가 인과관계로 요거랑 요거랑 딱 갖다 붙이니까 여기다가 딱 갖다 붙여보세요. 그럼 인과관계가 딱 떨어집니다. 앞에가 원인이에요. 앞에 원인 뭐라 그랬습니까? 그렇죠. 이러한 접근법에서는 변호사들이 돈을 수수료나 지불금을 안 받아. 소송이 해결될 때까지는 안 받다가, 그죠? 그 의뢰인이 받는 돈, 즉 이겼으니까 돈을 받겠죠. 그 돈의 일부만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의뢰인에게 유리한 결과만이 돈이 지불되는 것이다. 이렇게 가니까 인과관계가 딱 달라붙죠. 그래서 순서가 정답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로스쿨을 꿈꾸는 친구들에게는 아주 유익한 내용이 될 텐데요. 일반 친구들에게는 좀 생소할 수도 있었던. 그럼 이제 나머지 내용 한번 쭉 가볼게요. 그럼 from the client's point of view 나옵니다. 그러면 의뢰인의 관점에서 보면 the pricing, 그러한 가격 정책은 makes sense, 이치에 맞는다. In part, 부분적으로는. 왜냐하면 most clients in these cases, 이러한 소송에 휘말려 있는 대부분의 의뢰인들은 are unfamiliar with, 무엇에 친숙하지가 않고, 그럼 with의 목적어 뒤에 나옵니다. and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possibly, 어쩌면 intimidated, intimidate 위협하다인데요. 수동태니까 위협을 받으니까 by law firms니까요. 그 법률사무소에 친숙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죠? 뭐 겁주다 정도의 수동태가 되겠죠. 겁을 먹는 정도니까. 왠지 소송과 관련되면 그렇잖아요. 선생님도 한번 집에 그 뭐 누수 문제가 있어서 법원에 가봤는데요. 실제로 그런 민사소송 같은 경우는 네, 판사님들이 네, 동네 싸움 말리는 수준으로 그렇게 합의를 권유하는 그냥 상냥한 동네 아저씨 같은 판결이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는 그러한 네, 법적인 모습이 아니었고요. 아무튼 their biggest fears, 그래서 두렵다고 했으니까요. 그들의 가장 큰 두려움은 are high fees, 높은 수수료다. for a case, 어떤 소송에 대한. 근데 어떤 소송이죠? 그 소송 may take years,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 to settle, 해결하는데. 이렇게까지 나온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두렵지만 그러나 하고 넣었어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게 몇 년이 걸리는 수수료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두려움이지만 사용함으로써 뭐를요? 그 승소 시에 돈을 지불하는 정책을 사용함으로써 고객들은 보장받는다. 그들이 전혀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되도록 그들이, 그죠? 합의금을 받기 전까지는. 자, 여기까지가 누구의 관점 계속 이어진 거예요? 아, 의뢰인의 관점 얘기 이어졌어요. 그러면 in these and other instances, 이러한 경우들과 다른 경우들인데 무엇에? Of contingency pricing, 그러한 승소 시에 돈을 지불하는 정책의 이러한 사례들이나 다른 사례들에서는 the economic value, 경제적 가치인데요. 무엇에? Of the service, 그 서비스, 변호사 사용하는 그 서비스의 경제적 가치가 is hard to determine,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Before the service, 서비스 사용하기 전에는. And 그래서 providers, 공급하는 사람들은, 즉 변호사들은 develop a price, 가격을 내놓는 겁니다. 이건 뭐 가격을 책정하는 겁니다. 이 정도겠죠? That allows them to share, 그 의뢰인들로 하여금 공유하게 해주는 뭐를요? The risks and rewards, 위험과 보상을. 네, 어떤 위험과 보상이에요? Of delivering value to the buyer. 아, 구매자에게, 즉 의뢰인에게 그 가치를 전달해 주는 <clears throat> 위험 또는 보상. 아, 승소 시에는 얼마를 합의금으로 받으실 거고요. 패소하시더라도 최소의 이러한 비용이 청구가 될 겁니다. <clears throat> 뭐 이런 것들이겠죠. 이러한 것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그러한 가격 정책을 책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무슨 관점이에요? 네, 요거는 공급자의 관점. 아까 여기서는 의뢰인의 관점, 여기는 이제 공급자의 관점에서 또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속이 후련하게 아, 그게 뭔지 좀 알겠다 하고 카타르시스, 커터르시스가 아니라요. 카타르시스까지. 네, 카타르시스를 딱 느끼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 네, 그래서 37번은 36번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습니다만 내용의 배경지식 관련된 그러한 내용과, 그죠? 뭐 그래도 논리적 근거가 therefore 명확했고요. 내용적인 어떤 흐름 그러한 것이 주요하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자, 그래서 37번 정답이 C, A, B로 이어지는 4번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37번이었습니다.